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고2 문학 지학사 많이 유명한 작품 허생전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생은 실제 지명 묵적골에 살았답니다. 자, 두옥한 초가는 비바람을 막지 못할 정도 매우 가난한 상황. 그런 가난한 상황에서도 허생은 글 읽기만 좋아하고 아내가 남의 바느질품을 팔아서 입에 풀칠을 했습니다. 근근히 먹고 사는 호구지책. 그래서 경제적으로 무능력한 허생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루는 처가 너무 힘이 들어서 배가 고파서 과거를 보지 않는데 글을 읽어서는 무엇하느냐. 즉 허생의 처는 독서를 하는 이유가 출세, 성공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랬더니 허생은 나는 아직 독서를 익숙히 하지 못하였소. 즉 허생은 출세를 위해서 글을 읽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학문적 성취를 위해서 글을 읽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러면 장사가 아니고 물건 만드는 일, 장인밭이 못하냐 라고 하니까 장인밭이 일은 배우지 않아서 못한다. 그럼 아까 제가 실수로 말을 한 장사는 못하냐 그랬더니 장사는 밑천이 없어서 못한다. 정말 무능력한 모습이죠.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결국 무엇을 못하냐? 도둑질이라도 못하냐라고 말을 합니다. 즉 양반의 현실적 무능과 그러한 허위를 반박, 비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남편의 경제적 무능에 대한 반감이 최고조에 다다른 표현, 다다른 부분. 그래서 무엇이라도 해라. <clears throat> 도둑질이라도 해라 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허생이 아깝다 라고 하면서 나가버렸죠. 자, 그래서 이제 집은 나갔는데 알만한 사람이 없었고 누가 제일 부자냐라고 해서 변씨가 부자다라고 해서 변씨한테 가서 만냥을 구워달라고 했습니다. 밑도 끝도 없이 그냥 얼마 만냥을 구워달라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변씨도 대단한 것이 그냥 그러시오라고 해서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허생은 감사하다는 인사도 없이 가버렸죠.
자, 밑에 그래서 그렇게 허생이 나가자 모두들 어리둥절을 하죠. 누군지 아시나요? 라고 하니까 모른다 라고 했죠. 근데 그런 사람한테 그렇게 돈을 빌려주냐 라고 하니까 변씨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것이 변씨가 누군지도 잘 모르는 허생에게 돈을 빌려준 이유가 되겠죠. 자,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허생은 무엇을 하느냐? 안성으로 내려가서 이 녀석들을 전부 다 싸그리 다 사버립니다. 무엇을 한 거냐면 매점 매석을 한 겁니다. 물건을 전부 다 한 사람이 다 사버려 가지고 그 물건 값을 올리는 거죠. 그러고 길게 한숨을 내쉽니다. 왜냐? 우리 조선이라는 나라의 경제 구조가, 유통구조가 매우 취약했기 때문에 그것이 안타까워서 한숨을 쉬는 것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매점 매석으로 재산을 축적한 허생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서 밑에 내려가면 쭉 내려가서, 자, 이제 이대장 여기 보면 이제 허생이 매우 어떤 인물이다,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다 라는 소식을 듣고 이대장이 찾아와서 인재를 구할 방법을 묻는 것입니다. 됐나요? 자, 그랬더니 자, 뭐라고 이 얘기를 하냐면 맨 처음 밤은 짧은데 말이 길어서 듣기에 지루하다라고 합니다. 즉 사대부들의 책상머리에 앉아서 이야기만 하는, 실질적인 이득은 없는 그러한 모습, 탁상공론이라고 하거든요. 그러한 탁상공론을 비판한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첫 번째 계책을 알려주는데 <clears throat> 내가 와룡선생, 삼국지 보셨나요? 제갈공명인데 와룡선생 같은 일을 천거하겠으니 네가 임금께 아뢰어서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 삼고초려를 할 수 있겠느냐? 이 말입니다. 됐습니까? 그랬더니 어렵다라고 하죠. 임금의 체면상 그것은 힘들겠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 계책을 말해달라고 해서 모른다 하고 외면하다가 어쩔 수 없이 말을 하는데, 기득권을 포기해라. 즉 기득권을 가진 지배계층의 집을 빼앗고, 즉 명나라 유민들을 제대로 무엇해야 된다? 대우해야 한다라는 거죠. 됐습니까?
밑에 이것도 어렵다 저것도 어렵다 하면 도대체 무슨 일을 하겠느냐. 즉 집권층의 우리 이완대장 실존인물이거든요. 이완대장에 대한 무능과 실천의지 부족을 비판하는 거죠. 자, 그래놓고서는 또 말은 듣고자 한답니다. 이제 세 번째 계책이 나오는데 청나라와 실질적으로 교류를 해서 그들을 무엇해야 한다? 파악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됐습니까? 밑에 역시나 안 된다라고 하죠. 사대부들이 모두 조심스럽게 예법을 지키는데 누가 그렇게 하겠습니까? 라고 하니까 다시 이제 비판을 합니다. 내가 가르쳐 줬는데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도 한다라고 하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너 같은 자는 칼로 목을 잘라야 한다라고 하니까 우스꽝스럽게 도망을 가버리죠, 이완대장은. 자, 근데 재미난 것은 이튿날 다시 찾아가 보았더니 집은 텅 비어 있었고 허생은 간 곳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열린 결말, 이러한 결말 방식과 관련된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었는데 이런 열린 결말을 통해서 허생이 제시한 시사삼책이 현실적으로는 수용하기 어려운 것임을 암시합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보시면 허생의 처라고 하는 작품이 나와 있는데 이 허생의 처는 방금 우리가 읽어본 허생전의 내용을 조금 비틀어서 <clears throat> 작성한 소설입니다. 됐습니까? 자, 밑에 정리되어 있는 내용은 보시고 내려가서 보여드릴게요. 또 정리합시다. 여기 보시면 제재개관 먼저 보셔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 허생이라는 영웅적 인물의 행적을 중심으로 사건을 전개하였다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앞부분에서 보면 허생의 어떤 측면, 비판적 측면도 나옵니다. 무능력한 모습 있죠. 그러니까 허생은 비판의 주체가 되기도 하고 비판의 대상이 되기도 한다라는 점, 이 점도 중요합니다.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고 이 점도 밑에 보시면 작중사항에 반영된 비판의식, 물론 여기 부분은 우리 중략 부분입니다. 나와 있지 않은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우리 이 작품에 반영된 현실, 친명배청, 매점매석했다, 경제구조가 매우 취약했다라는 것, 장사, 이런 상업을 좀 천시했죠. 이러한 내용들까지. 그리고 허생의 처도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가장 중요한 거 비교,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등장인물의 성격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차이 봐두셨나요? 자, 오늘도 허생전 내용 살펴보았고 문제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아까 제가 <clears throat> 뭐 나올 수 있다 했었죠? 결말 처리 방식 낼 수 있다라고 했었죠? 쭉 한번 보시고 여기 있죠? 이렇게 결말 처리 방식이 활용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학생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